아모스 5장. 예, 약자로 암이라고 되어 있죠. 호세아, 요엘, 아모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모스 5장. 페이지 수로 1278페이지, 1279페이지 이렇게 페이지 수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조금 길게 읽겠습니다. 4절에서 13절까지인데 교독합니다. 4절에서 13절. 찾으신 줄 알고 홀수절로 여러분 읽어주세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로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이라 하셨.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정의를 쓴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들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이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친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아멘.
아멘. 예, 우리가 그 인류의 역사를 보면 여러 가지 위기가 있습니다. 가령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막을 수 없는 어떤 자연적인 환경적인 천재지변이 일어나는 위기, 뭐 이런 것들은 속수무책으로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두 번째 위기는 문화적인 어떤 변화입니다. 그러니까 시대의 문화적인 변화. 그래서 이거를 큰 영어로 말하면 패러다임 리프트다. 패러다임 자체가 확 바뀐다. 이게 이제 우리 권사님들은 다 경험하셨지만 우리가 이제 한 세기가 바뀔 때 1990년대를 살다가 2000년대에 들어올 때 여러분 다 기억나시죠? 지금 벌써 한 20여 년 지났으니까 이제 가물가물한데 그 당시에 밀레니엄 시대, 그죠? 기억나시죠? 막 밀레니엄 시대가 열렸다. 2000년대 새로운 세기가 열린 그때에 이제 패러다임이 그동안 살아오던 삶의 전체적인 패러다임이 다 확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그동안에 우리가 이제 살던 문화적으로는 아날로그 시대라 그러잖아요. 아날로그 시대가 디지털 시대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저희들도 어릴 때요, 아이들 키울 때 가서 사진 찍어가지고 그 사진을 필름을 가져가서 현상을 하고, 그리고 비디오를 사진을 찍어도 거기다 테이프를 집어넣고 비디오를 이렇게 들고 찍어서 그 테이프를 꺼내서 보고 그래야 이제 보도. 이제 이게 다 디지털 시대가. 전자제품들도 직접 손으로 가서 채널을 돌리고 전화기도 직접 손으로 돌리고 이게 다 디지털 시대의 문화인데, 아니 아날로그 시대의 문화인데 이게 이제 다 디지털로 바뀌어요. 다 앉아서 리모컨으로 음성으로 뭐 앞으로는 이제 뭐 점점 엄청난 변화가 있죠. 이런 변화. 세 번 그때에 많은 사람들이 이 변화를 따라가고 순응하면서 거기에 정착하는 세대들이 있지만 그거를 잘 못 따라가서 뒤처져가는 세대들이 있어요. 이러다 <laughs> 우리 세대에서 맞아요.
그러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세대 간에 이 문화적인 갈등만이 아니라 심리적인, 정신적인 삶의 어떤 모든 것들이 이제 딱 간격이 벌어져 버려요. 또 어느 정도 이제 한 그게 몇십 년이 또 지나가다 보면 이렇게 융화가 되는데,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가 딱 그런 시대입니다. 그 변화가 되면서 한 20여 년이 지나면서 어떤 분들은 이제 순응하며 들어오는 사람이 있고, 아직도 그 못하시는 분들, 예를 들어서 지금 아직 여러분 혹시 카카오톡을 보내지 못하고 카카오톡을 사용 못하고 또 뭐 SNS 이런 것들, 컴퓨터 이런 것들 만약에 못 다루시면 디지털 시대에 그냥 머물러 있는 거거든요. 아니 아날로그 시대에 머물러 있는 거거든. 그러면 지금 AI 인공지능이 나오고, 그리고 지금 막 첨단으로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여러분 하늘을 날아다니는 택시를 타고 우리가 움직이는 시대가 된단 말이에요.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몇 년 안 남았어요. 다 지금 끝났지 않았습니까? 이게 곧 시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늘을 날아다니는 차를 타고 다니는 시대가 벌어지는데 우리의 생각은 아직도 저 밑에 있다 보니까 얼마나 많은 혼란이야. 지금 시대가 그렇게. 세 번째, 여기에서 이제 위기를 느끼고, 세 번째 위기는 뭐냐? 세 번째 위기는 이 종교적인 타락이에요. 많은 변화 속에서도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 믿음을 지키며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를 위해 살아가는 일들을 계속 해나가야 되는데, 세상의 변화 속에서 이 믿음이 변질되어지고 믿음을 잃어버릴 때 찾아오는 위기입니다. 오늘 이 아모스서의 말씀은 그 당시 아모스가 살아가던 시대, 그때는 이스라엘이 지금 우리나라 한반도처럼 남과 북으로 갈려져 있었을 때, 원래 이 아모스는 남유다 출신이지만 그가 활동하던 곳은 어디냐면 북이스라엘에서 활동을 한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이 대한민국에서 태어나고 북한에 가서 활동하는 사람과 같은 어떤 그런 모습인 거지요. 그 당시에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모두가 다 번성을 할 때입니다. 번영할 때예요.
근데 그때의 아모스가 선포한 예언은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 하는 것을 지금 백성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며 선포한, 그가 강력하게 백성들에게 외쳤던 말씀은 한번 우리 따라서 해보십시오. 복잡하지 않습니다. 한마디 외마디에 외치면서 한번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찾으라. 다시요. 하나님을 찾으라. 네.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 당시에 백성들이 세상의 번영 속에서 빠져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을 찾으라고 촉구한 거는 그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자기들 세상적인 고집대로 방법대로 살았다. 오늘 우리 시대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더 많아져야 돼. 이 삶에 지금 얼마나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불안한 시대입니까, 여러분? 자기 자신을 다스리지 못하고 자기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자기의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고 세상에는 양극화가 점점 심해져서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한 사람이 되는 이런 양극화, 문화의 이질감. 그런데 또 정치적인, 군사적인, 경제적인, 그 다음에 뭐 많은 위기가 소낙비처럼 쏟아지는 이때이지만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그럴수록 더 스트레스 푼다고 밖으로 나가요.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들어요. 알코올 중독자가 늘어나요. 마약이 이제는 그냥 일반적인 소화제 사 먹듯이 아무 데서나 사 먹을 수 있는, 쉽게 사 먹을 수 있는 시대가 돼버리는 이 어처구니 없는 시대가 돼요. 여러분, 이게 조금 더 그대로 지나가면요, 이후에 저 미국처럼 길거리에 마약에 중독되어 비틀거리는 사람들이 이제 쉽지 않게 보이게 되는 시대가 되고 말, 영혼을 모두 다 빼앗기는 시대. 그런데도 하나님은 찾지 않아요. 그 증거가 저 유럽에, 저 미국 같은 곳에 지금 증거 증명되고 있지 않습니까? 유럽 교회는 그 어마어마한 교회에 불과 한 열댓 명 예배를 드릴 때 보면은 머리 하얀 노인들만 지팡이 들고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젊은이들 교회 안 가요. 그냥 관광지로 바뀐 거예요. 관광산업의 장소. 전 세계의 영적 메카 역할을 했던 교회들이 다 죽어버렸어요. 미국도 대부분의 교회가 지금 그렇게 되고 있어요. 기독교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오늘 여러분, 우리 기도 제목은요, 지금 우리나라에 또 우리 세대에 그리고 우리 자신 현실에 그 문제를 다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 느끼잖아요. 그런데 아모스 선지자는 우상을 섬기고 세상을 섬겼던 그곳으로 가지 말아라. 2절, 5절에 그런 말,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가지 말라. 사실 이곳은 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종교적인 성지였거든요. 근데 그것이 다 타락했어요. 다 변질됐어요. 우상을 섬기는 곳으로 바뀌고 말았어요. 그곳으로 가면 다 사로잡혀갈 것이고 나라가 망할 것이고 비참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찾아야 돼. 여호와를 찾으라. 그래야 산다. 그래야 산다. 할렐루야. 이 민족이 살 길은 경제 성장도 아니고 군사적인 강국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세계에서도 충분히 강국이 돼 있고요. 충분히 경제 대국이 돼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속임수에 넘어가면 안 돼요. 여러분, 기도하는 민족, 예배하는 민족, 하나님을 찾는 민족이 되어야 살 줄로 믿습니다. 그 책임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생명의 끈을 우리가 붙들고 있기 때문에, 그 생명줄을 우리가 붙들고 있기 때문에 이거 우리가 놓으면 끝나요. 오늘 여러분들이 더욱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하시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이 사회를 위해서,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또 한국 교회를 위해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 더욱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그리고 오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